사실 김은숙 작가님 드라마는 특히 이제 대사가 또 아,
두 번째로 오는 로마오. 로마오.
이건 나온다는 거다 처음에 식전빵이.
어.
땡기는 걸로 먹자. 아니면 파스타 두 개 시키고 저걸로 할까?
뭐? 배고빵 배고빵. 설마 백일인?
그런 거 같은데?
저희가 오늘 일 주년이에요.
일 주년.
일 주년이라는 게 조금 귀여운 느낌이긴 하지만, 그치? 특별한 날이니까 맛있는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.
부은 건가 내가?
근데 괜찮아. 조금 있으면 붓기 빠질 시간이 오고.
나 그거 해보고 싶어. 얼굴 윤곽 주사 맞아보고 싶어.
왜?
아니 턱이 엄마 닮아서 못생겼어.
그 내가 쓰는 닥터탱글 있지?
어.
그거 써봐. 자기는 그 정도로 돈 내고 할 정도는 아니야. 식전빵.
안에 대파가 들어가 있어요.
맛있어 보이는데? 음.
위에는 된장 소스와 아래쪽에는 하얀 색깔 마늘 크림 소스 있거든요. 꼭 다.
음.
맛있지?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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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추장 베이스인가 보다.
맛있다, 자기야. 난 역시 먹는 행복이 제일 큰 것 같아.
나도.
<laughs> 음, 너도 행복하니?
응.
음. 음, 음, 음.
진짜 맛있다.
음. 아, 이거는 너무 맛있는데 연애 초반이거나 썸일 때 같이 먹을 수 없겠다. 이에 다 낄 것 같아. 음.
맛있게 먹네. 거절됨이래.
실패. 제가 만든 영상이 있거든요. 그걸 에어드랍으로 보내주려고 했는데 실패했어요. 이 차전.
카모마일 따뜻한 거 두 잔 주세요.
네.
내가 물질적인 선물은 없는데 나의 재능을 쏟아부은 영상이 하나 있거든? 그걸 보내주려고 했어. 근데 에어드랍이 안 도와줬네, 나를?
아,
그러니까 내 폰으로 그냥 볼래?
아.
<laughs> 봐, 이제 감상해.
일 분 삼십이 초. 오케이. 뭐야, 왜 끝이 이렇게 끝나?
영상이 이것밖에 없거든. <laughs> 그래서 어?
올리, 올릴 거야 이거? 올릴 거야?
응. 올려줘?
아,
<laughs> 팔월부터 만들었어.
아 진짜?
자기 있을 때도 몰래 몰래 만들었거든? 얼마나 꿀잼이었지.
아, 귀여워. 우리 제법 잘 어울리는데?
영상 보고 그런 생각 들었어?
아, 아 진짜?
흥미는 이걸 알아. 우리 그때 양평 갔을 때 차 안에서 내가 흥미랑 카톡을 계속 하고 있었거든.
아, 둘이서?
<laughs> 어, 그래서 어.
내 차 안에서? 이것들 봐라?
<laughs> 야, 흥미야 이거 봐봐 이러면서 영상 보내줬는데 그땐 다 안 만들었을 때인 거지.
얼탱이가 없네? 음,
흥미가 겁나 웃기다고 예쁘다고 해주더라.
예쁘다. 좋네.
뿌듯하구만. 아이야이야이야.
야이야이야호.
야이야이야이야. 아, 속 시원해. 팔월부터 지금 두 달?
두 달.
간질간질해 죽는 줄 알았네.
간질간질했어?
결국 너무 추워서 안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. 여기서 담요까지 챙겨주셨는데 너무 추워요. 겨울 같아, 겨울. 립을 좀 발라야겠어요. 로지 핑크. 너도 바를래?
뭔데?
립 펜슬. 입술 라인 잡아주는 거. 웨이크메이크 이 호. 클리오 십육 호. 이걸 입술 안쪽에 발라주면 진짜 예뻐요. 음, 예쁘다. 여기에다가 살짝 글로시하게 바닐라코 베일 글로스. 이걸 바르면 얼마나 예쁘게요. 립 수정 끝! 근데 영상 내가 만든 거 보니까 열심히 잘 찍길 잘했지. 특히 자기는 더 찍어야 되는 것 같아. 기억에서 삭제가 되거나 조작이 돼버리니까 나 혼자 기억을 해야 돼. 너무 억울해 그거. 지금 하품이 나와?
어, 아유, 졸리냐?
나도 그래.
아, 미치겠네.
난 우리가 그냥 밖에 나와서 밥 먹은 것만으로도 기특하다 생각해.
그건 맞아.
아, 나 예전에 안 이랬는데. 너 만나고 좀 바뀐 것 같아.
좋은 거야.
왜냐면 진욱이는 나갈 생각을 안 해요. 아, 이렇게 말하면 안 돼.
나갈 때는 나가, 그치? 근데 쉴 때는 집 밖에 절대 안 나가.
그, 그때 너무 나가.
진짜 제대로 쉬는 거지. 침대에 붙어가지고. 너무 신기할 정도로,
아, 내 침대 보고 싶다.
진짜 너무 신기할 정도로 침대에서 벗어나지 않는다. 하루 종일 누워있는 거야. 난 근데 그걸 리스펙해. 난 잘 못하니까.
나 이 각도 좀 잘 나오는 듯?
자기가 이쪽이 괜찮아 보다.
음, 왼쪽이 잘 나오고 오른쪽이 별로.
나는 여기보다 이쪽이 괜찮은 것 같아. 다행이다. 우리는 환상의 짝꿍이네.
딱국이라고?
짝꿍. 우리 요즘 사진 별로 없어. 누가 찍어주지 않는 이상, 그지? 대답.
난 많다고 생각해서.
<laughs> 아니야, 우리 예전보다 많이 없어.
아니야, 내가 근데 자기한테 안 보낸 게 있어가지고 그거 보면은 꽤 있어.
그러니까 왜 안 보내?
왜 보내라고 말을 안 해?
아니, 난 말했어. 자기가 근데 나중에 보낼게 라고 얘기했어.
웃기지 마.
왜냐면 캠핑 갔을 때도 그랬어.
증명해봐. 언제 그런 말을 했는지.
와, 앞으로 녹음을 해야 되나?
녹음해.
수고하셨습니다.
쇼인도 부부.
아니야. 이따가 저희는 뭐 할 거냐면요.
집에 갈 거예요.
진짜?
아니 아니.
집에 갈 거야?
아니야. 영화 보기로 했잖아.
근데 사실 나 저기 테라스에 앉아서도 고민했어. 아, 집에 갈까? <laughs> 아, 근데 아쉽긴 하잖아.
집에 갈까?
그래도 일 주년인데. 대단한 건 아니지만. 있잖아? 의논을 좀 해야겠다, 그지? 나는 근데 반반이야.
나는 오십오 대 사십오. 뭐, 고양이다.
사람들은 기념일날 뭐 할까?
뭐 하겠지 뭐.
다 똑같겠지? 데이트하는 거랑?
그치. 밥 먹고.
맞아.
그냥 조금 더 비싼 밥 먹고
그냥 그게 중요한 것 같아. 그냥 가, 어, 같이 시간을 보내는 게.
같이 있다는 게 중요한 거지.
그래서 자기는 집 가서 같이 시간을 보내고 싶어? 아니면 영화를 보고 난 다음에 집 가서 시간을 보내고 싶어?
근데 가고 싶다. 자동차 극장.
<gasps> 너무 낭만적이겠다.
그치. 내가 알기로는 서울에 없어졌어.
그게 코로나쯤 되면서 어, 없어졌어.
충무 망한 거야?
자동차 극장 가면 너무 좋겠는데.
양주가 어딘 줄 알아?
아니?
남양주가 양주.
응? 왜?
양주라는 데가 크기가 너무 커서 난 게 한쪽이 남양주고 한쪽이 이제 양주인 거야.
응. 나, 어,
신기하지?
아니?
신기하진 않아?
응. 그냥, 음, 새로운, 새로운 걸 알게 됐구나. 우리 같은 사람들이 있을까? 밥 먹으러 나왔는데 집 가고 싶어.
있긴 하겠지.
아, 이런 거 보면 둘 다 이의 성향이 아닌 것 같은데.
아니야, 그냥 내가 봤을 때 이는 밖에 돌아다닌다가 이가 아니야. 사람을 만나는 거야.
사람을 만나서 에너지를 받는 거지.
어, 나 근데 요즘에 이 아닌 것 같아.
왜? 기가 빨려?
어.
나는 사람들 만나면 에너지를 되게 많이 받는 것 같아.
아, 근데 이건 원래도 그랬는데 그냥 혼자 있고 싶을 때가 많아. 근데 그렇다고 사람들이 있는 게 싫은 건 아니야. 있으면 재밌게 노는데 나 완전 이잖아.
응.
근데도 그냥 집에 있고 싶을 때가 훨씬 많아. 시끌벅적한데 클럽도 안 좋아하잖아. 그런, 그런데 가고 싶지도 않고 그냥 술 먹어도 조용히 그냥 어, 먹는 게 좋고.
나도. 클럽에서 노는 거 재미없어.
나, 난 사람 너무 많이 만나. 일 때문이든 노는 거든
근데 일할 때 사람들 만나는 거 난 좋다 생각해.
좋은데 아무것도 하기 싫, 싫잖아 이제 쉴 때. 이러고 있고 싶어.
저희가 결국 영화를 보러 가려고 합니다. 이게 그렇게 재밌대요. 삼십 일. 윤지후가 추천해줬어요. 일곱 시 사십 분.
응. 이제 출발해야 돼.
이제 영화 보러 갈 겁니다.
이동.
Let's go! 안녕, 귀여워라. 아, 귀여워라.
아, 움직이냐?
귀여워. 안녕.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. <laughs> 정신 똑바로 차리고 다녀야지, 진우가. 아, 오늘 찍었으면 좋았을 텐데 우리 체력이 안 된다. 그자잉? 아, 또 대답 안 해요. 남자친구들 원래 이런가요?
아, 나 이거 봐야 되는데. 아, 이거 개봉했구나.
왜 이렇게 대답을 안 할까요? 팝콘 냄새. 지금 배불러서 안 땡기지? 근데 이 막상 있으면 또 먹지?
살짝.
살찐대요. 그걸 왜 먹고 사나?
옵션 변경을 눌러주세요.
재밌게 보자.
일 년에 삼십 일.
일 년에 삼십 일 보러 간다고? 음, 노잼. <laughs> 재밌게 볼게요.
재밌게 보세요.
이제 집으로 갑니다.
이제진.
영화 어떠셨나요?
매우 재밌었습니다.
재밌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삼십 일 영화 보세요. 힐링하기 좋습니다. 이제 집에 가서 쉴 거예요. 우리 일 주년 축하해요.
가요.
안녕.